자, 3경주 실시간 들어가겠습니다. 3경주 실시간 번호는요. 8번, 1번, 7번, 2번, 6번, 81726 이렇게 5마리입니다. 어제 사전 예측에서 10번과 3번이 빠지고 1번과 6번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7, 8, 2 보다가 3차권 내에서 말들을 조금 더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7, 8부터 먼저 볼게요. 7, 8 이클립스 탱고랑 관악산 원더풀, 문세영 기수와 빅토아르 기수가 탑니다.
여기서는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선행을 나가가지고 선행을 나가는 말은 확실히 정해져 있어요.
네, 이클립스 탱고 문세영 기수가 나가야 되죠.
이클립스 탱고. 자, 지금 여기서는 이 말은 선행 아니면 답이 없어요.
선행을. 네, 만약에 선행에 부러진다 그러면 터지는 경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걸 위협할 수 있는 말은 8번.
8번. 네, 뒷걸음이 좋죠.
자, 중속으로 해가지고 일단 4코너 되기 전까지는 거의 이클립스 탱고 옆에 붙을 거예요.
네.
왜냐면 빅토아르 기수가 그렇게 타요. 그냥 옆에서 타가지고 끝에서 올라와가지고 옆에서 타가지고 직선에서 때려잡아가지고 올라온 기수거든요.
네, 옆에 붙어서 타는 걸 잘 타는 기수고요.
그래서 팔을 무시 못해요.
그쵸. 네, 그래서 8번 원더풀, 관악산 원더풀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2번 스트리트 루비
자, 이 말은 중속으로 해가서 그러니까 출발이 느리지가 않아요.
김태훈 기수가 타고요.
어느 정도에서 앞선에서 기회를 볼 것이고, 그러면 7번 보내놓고 7번에서 퍼지거나 뭐 이러면 2번이 올라올 수도 있고
1700을 타왔던 말이고요. 그쵸.
그런 경주고, 자, 3번,
3번 장추열 기수가 타고요. 장추열 기수 이 말 역시 1700을 타던 말입니다. 앞걸음 그렇게 뭐 빠르지 않지만 뒷걸음도 나쁘지 않은 말이라서 이 말도 3차권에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봐지는 제가 추천을 드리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9번이죠.
6번.
아, 6번이죠. 6번 붉은 태양 시시원 기수가 타고요. 뒷걸음이 좋죠.
자, 이클립스 탱고에다가 같이 나가서 옆에다 붙여줄 말, 그리고 뒷걸음도 있는 말, 그리고 기수가 CC왕이라서 그래서 6번을 갖고 가고, 그 다음에 그와 비슷한 11번.
네. 네. 6번 가져가고요. 11번 머니포 시즌 푸르칸 기수가 타고요.
자, 보여준 건 없어요. 보여준 건 없고 항상 뒤에서 외곽에서 있기 때문에 외곽에서 감아서 들어올 수 있는 말은 기수가 풀칸이고,
그쵸. 뒷걸음에서 3차권 내에 보는 겁니다.
그리고 뒷걸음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1200까지는 기록이 괜찮아요.
네.
1200까지 기록이 괜찮으면 1400까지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늘려본 거고, 왜냐하면 자, 보통 보면 1200이나 1300, 1200 정도에서 앞이 느린 말은 뒤가 빨라요. 그러면 장거리, 그러니까 1400이면 장거리로 들어간데, 1400 장거리 가기 위한 발판이 1400인데 1400에서 그러니까 앞걸음이 느리면 뒷걸음이 있는 말들은 1400 유리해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6번이나 11번이나 거의 동급이라고 보면 저희가 6번을 봤기 때문에 11번도 같이 봐줄 수도 있다, 이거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3경주는 7번, 8번에 그리고 2번, 3번, 6번, 11번 이렇게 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7, 8에 2, 3, 6, 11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